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종목 바로 위메이드란 종목이고요. 최근에 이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현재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위메이드 더 이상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현재 수급 흐름 보시면 외국인들 계속해서 사고 있고요. 기관 역시도 어제까지만 해도 순매매가 무려 팔만 주가 넘어가고 있죠. 지금 겁먹은 개인들만 십육만 주 이상 던지면서 손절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오히려 이 기관과 외국인들은 이 저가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이 위믹스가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기관과 외국인들도 바보가 아니고서 지금 이렇게 비중을 늘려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외국인 기관 여러분들 누구보다 정보가 빠른 사람들입니다. 네, 이에 따라서 정말 이들이 바보가 아니고서 지금 이렇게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자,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폐지 여부가 이제 칠 일에 결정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로부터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렇게 퇴출이 된다라는 건데, 이런 악재 속에서도 지금 주가는 바닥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러한 우려감들은 진작에 주가상에 반영이 됐다라는 거고, 지금 중요한 게 뭐냐, 지금 해외에 이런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이제 지지 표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믹스 살려달라 이렇게 지금 지지 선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원만한 사태를 원한다 라는 지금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위메이드 측에서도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오 일까지 소명 자료를 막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장 폐지가 네, 완전히 확정됐다고 보긴 어려워요. 일단 닥사 쪽에서 팔 일쯤에 우리가 이 거래 지원을 종료하겠다라고 얘기 나왔는데 충분히 소명을 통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철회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현재 이렇게 강력하게 지지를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이죠. 바로 이제 크립토부터 이런 에픽리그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원만하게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쉽게 상장 폐지될 가능성은 현저히 적습니다. 왜냐면 지금 위메이드가 엮여있는 이런 이제 협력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크립토부터 시작해서 최근에는 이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까지 투자 유치로 엮였던 상황이죠. 그래서 굉장히 굵직한 기업들과 이렇게 엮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협력사들도 이런 건설적인 방향을 굉장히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희망을 걸어볼 만하다라는 거고, 실질적으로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이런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외국인 기관들 이런 정보들 얘네들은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저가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 없죠. 오히려 여기서 지금 겁먹고 손절하는 거는 누구다? 바로 이제 개인 투자자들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이 세력이 곧 외국인 기관이고 이 외국인 기관이 곧 주가라고 볼 수 있죠. 결국 이들이 매수를 해야지만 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개인 투자자분들보다 이제 정보력, 자본력에서 더 앞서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왜 들어오고 있는지 정확히 의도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위믹스 차트 역시도 지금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오고 있죠. 현재 과도한 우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결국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랑 같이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도대체 어떤 의도로 지금 들어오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파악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십일월 이십팔일에 제가 분명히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연속 하한가 가냐 마냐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제가 분명히 겁먹지 마시라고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십일월 이십팔일에 위에 번호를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위메이드 지금 수익 어마어마하게 보셨을 겁니다. 이십팔일 전날에 하한가 나오고 이연속 하한가 가는 거 아니냐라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저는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 포인트 잡아드렸습니다. 이제 과대낙폭, 과도한 우려다. 그래서 반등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오히려 낙주들, 과대낙폭된 주들 여러분들 잘 잡으시면 단기간에 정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위믹스 사건 종결 가능성이 좀 농후하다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드렸고요. 이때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신 분들 오늘 수익 청산 분명히 하셨죠. 네, 사만 원까지 이상 터치가 나왔고요. 매수가는 제가 이런 십일월 이십팔일 전저점 찍을 때 네, 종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때 문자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현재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까지 네, 수익 많이 챙겨가셨을 겁니다. 네, 이때 못 잡으신 분들 아쉬워하실 필요 없겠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한번 우려감에 따른 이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 그때 기회 노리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이 자세한 가격 전략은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이 위메이드 이 차 가격 전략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아직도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뭐 추격 매수 하자는 거 절대 아니죠. 당연히 이 위믹스에 대한 운명의 날이 칠 일에서 팔 일 정도인데 이 날이 다가올수록 다시 한번 우려감 때문에 빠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결과가 설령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충분히 삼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수급표를 보여드렸지만 지금 이들도 바닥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저점 밑으로 내려가면 외국인과 기관들도 전부 다 지금 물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도 빠져나가기 위해서 최악의 경우에 정말 안 좋은 결과가 발표가 됐다, 뭐 위믹스 상장 폐지가 됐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쏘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들은 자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망 없는 종목에는 이렇게 비중을 절대 늘리지 않아요. 네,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안 좋은 상황이 발생을 한다, 우려감들이 발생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오히려 그거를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제가 이때도 당연히 악재가 터졌는데도 괜히 드린 게 아니죠. 네, 게다가 위믹스 상장 폐지 보류가 될 시에는 바로 상한가까지도 직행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이나 최선의 상황이 나오나 이 위메이드는 결국에 수익을 먹을 구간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바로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가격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빼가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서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하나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무슨 얘기를 여기다가 이제 적어놨냐? 위메이드의 이제 최악의 상황, 이제 위믹스가 상장 폐지 된다라는 소식에도 수익을 분명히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최선의 상황이 사실 가장 좋습니다. 저는 지금 이쪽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최선의 상황이 나온다면 수익은 그야말로 정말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겠죠. 단기간에 이제 수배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소 최근에 드렸던 그 수익 이상 볼 수 있는 그 구간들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면 됩니다. 위메이드는 여러분들 이거 하나면 거의 대응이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 뉴스 보고 걱정하신다고 해서 뭐 나아지는 거 없습니다. 주식은 무조건 이 대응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이제 위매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꼭 이 위메이드로 인해서 네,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개인 투자자들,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처럼 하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주식시장에서 수익 볼 수 없습니다. 네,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 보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비중 이 퍼센트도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가 하는 대로 하면 절대로 돈 벌 수 없겠죠. 자, 이 구십팔 퍼센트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바로 이렇게 호재 나오면 고점에서 물리시고요. 악재 나오면 또 겁먹고 바로 이제 손절을 하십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는 당연히 돈을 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악재가 나왔으면 왜 악재가 나왔고 이 악재가 어떻게 해서 풀릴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도 당연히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런 수급적인 부분까지 파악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파는 시기가 아니라 사는 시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어떠한 가격 전략을 갖고 가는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이제 수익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경기 둔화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에 따라서 뭐 부동산 시장이고 주식 시장이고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 돈들이 다 어디로 가고 있느냐? 바로 은행이나 안전자산인 달러 쪽으로 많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현재 위믹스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이런 큰 종목들의 자금 이탈이 계속 이어진다라는 것은 이 전체적인 이 자금에 대한 유동성을 죽이는 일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네, 살리는 방향으로 갈 겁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호로 네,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고요. 네, 가끔 이 영상이 좀 오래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 문자 보내기 좀 망설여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전혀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다면 영상이 업로드가 지금 되어 있다면 이 매수 타점 유효한 거기 때문에 네, 그냥 보시는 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매수 타점이 유효하지 않을 때는 제가 어차피 영상을 올리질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바로 이 네오위즈라는 종목인데요. 얘 역시도 지금 게임주죠. 최근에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이유 당연히 위메이드의 영향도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좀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렇게 전고점 이상 돌파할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 이 차트에서 좀 힌트를 얻으셔야 되는 게 지금 우리나라 게임주들 다 어디에 있죠? 대부분 바닥권에서 빌빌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올라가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네오위즈는 그 반대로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죠. 자, 최근에 이 엄청난 대작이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이 피의 거짓이라는 게임이 앞으로 이 중장기적 상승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최근에 이 피의 거짓이라는 게임이 현재 지스타에서 이천이십이 년 가장 큰 인기를 끌 것 같다 라고 하면서 현재 삼관왕에 올랐다라는 거예요. 지금 국내 게임 중에서 이 삼관왕에 오르기가 굉장히 어렵죠. 특히 이 플레이스테이션 전용 게임들은 대부분 이제 미국, 유럽, 일본 이쪽이 굉장히 강한 편인데 우리나라에서 현재 가장 기대가 되는 게임으로 꼽혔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내년부터 실적에 무조건 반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지금 네오위즈만 게임주 중에서 독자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게임주들 죄다 지금 바닥에서 못 올라가고 있는 게 딱 한 가지 이유예요. 바로 이 게임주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죠? 바로 신작 출시입니다. 이 신작 출시를 계속 못하고 있고 내년 일 분기까지도 지금 미뤄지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들이 지금 많이 죽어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 와중에서 네오위즈는 현재 네, 이 삼관왕까지 현재 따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굉장히 좀 돋보인다라는 거예요. 네, 이에 따라서 앞으로 피의 거짓 내년부터 정식 출시가 되고 이런 부분들이 매출액으로 반영이 되는 순간 네오위즈 중장기적 모멘텀이 생겨났다라는 거죠. 네, 네오위즈 이 중장기적 모멘텀이 생겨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추가 조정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 지금 좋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막 매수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종목 역시도 가격 전략 반드시 좀 알아가셔야겠죠. 네, 지금 현재 이 가장 기대가 되는 게임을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회사이기 때문에 내년에 게임주들 반등 나올 때 가장 세게 네, 주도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오위즈 정확한 가격 전략, 매수가, 매도가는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이 네오라고 보내주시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전부 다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이렇게 선물로 드리니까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위메이드도 타점 잡으셔야 되고 추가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악재 없이 조용히 혼자 올라가고 있는 이 네오위즈까지 둘 다 알고 가셔야겠죠. 자, 위에 번호로 네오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내년부터 게임주들 난리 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미 올라가 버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실 게 아니라 좋은 종목들은 항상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에 대한 타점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여러분들 오늘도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